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샌드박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샌드박스가 최근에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상당히 안 좋은 그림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며칠 전에도 그리고 이번에도 이 좀 악재가 나오면서 단기적인 급락을 보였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전저점까지 이탈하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라면은 어느새 지금 이 전저점 부근까지 놓여져 있기 때문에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낙폭을 키우면서 조정을 보였던 이유, 바로 업계 관심을 모으던 비트코인 ETF 심사가 이 9월에서 이제는 10월로 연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여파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 시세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기대감이 이제는 실망감으로 지금 전환되면서 매도 물량이 출회되었다라고 지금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이 재료가 소멸된 것이 아니라 단지 연기가 된 것뿐입니다. 재료 소멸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실망감이 또 뭐로 바뀔 수 있다? 기대감으로 형성되면서 바뀔 수 있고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 코인에 대한 대장주 누구예요? 누가 뭐라 그래도 바로 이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이 살아난다는 것은 전체적인 알트코인이 살아난다는 뜻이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좋아진다는 것은 샌드박스도 좋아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JP 모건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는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상승으로 가닥을 잡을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 JP 모건에서 이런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았는지 그 부분부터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등 신호 왔나? JP 모건에서 추가 하락은 제한적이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26,000달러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는 가운데 추가 하락이 이제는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JP 모간은 비트코인 롱 포지션 청산이 시작이 아닌 이제는 마무리 단계에 있다면서 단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추가적인 가격 하락세는 제한적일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이 JP 모간 애널리스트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지난 몇 주 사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과 거래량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받게 됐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을 둘러싼 긍정적인 뉴스들이 사라지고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이 지금 보이면서 급락하게 됐고, 지난주 10% 이상 하락한 이후 최근 26,000달러까지 소폭 반등했지만 상승 촉매제가 없어서 아직은 상당히 좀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JP모간은 비트코인 가격의 추가적인 하락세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지난주 비트코인 조정을 받은 이후 대부분의 하방 리스크가 사라졌고 비트코인 롱 포지션 청산도 마무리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이 SEC의 항소로 리플 이슈가 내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할 수는 있겠지만은 단기적인 가격 하락세는 제한적일 것이고 아직 뚜렷한 상승에 대한 촉매제가 없지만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반감기 시즌에 맞춰서 비트코인과 그리고 알트코인 역시나 이 거래량이 증가함과 함께 폭발적인 상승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고민이 되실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샌드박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샌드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샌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드리는 선물은 9월에 100% 이상 급등할 코인입니다. 8월 무료 추천주는 리퍼리움 코인이었고요. 매수가 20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려서 50% 이상 그리고 최대 100%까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무료 추천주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8월 2일 수요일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곧바로 리퍼리움을 공개해 드렸는데요. 자, 매수가는 20원 아래, 목표가는 30원, 손절가는 15원으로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 드렸습니다. 자, 8월 리퍼리움 코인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9월 곧바로 급등 가능한 코인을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코인도 바로 전 리퍼리움 코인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집 세력들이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코인이고요. 이 메이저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이번 9월 대차게 상승할 재료와 함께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9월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모든 분들에게 지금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이니까요. 8월달 리퍼리움 코인 놓치신 분들 9월에는 급등할 코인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에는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